저희가 사계절 내내 함께해도 반가운 분이 나와 계십니다. 민아름 리포터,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저는 여름에 활기를 띠고 있는 이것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여름 하면은 제철 과일로 뭐 수박, 참외 굉장히 많은데 어떤 거 만나보고 오셨나요?
네, 저는 노란 알갱이들이 가득가득 있는 이것, 울주군 웅촌에 다녀왔는데요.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얘들아, 왜 아무 말이 없어? 옥수수가 맛있어서 그러는구나. 저기 이 누나 이상해요.
나도 줘. 나도 옥수수 먹고 싶단 말이야.
인형 아닌가요?
한 입만 먹자.
<laughs>
응?
항상 열연하십니다.
울주군 웅촌면으로 한번 가보세요. <laughs> 와, 여름이다. 무더운 여름, 우리를 반기는 것이 있으니 그건 바로 웅촌 찰옥수수인데요. 알알이 노란빛을 자랑하는 웅촌 찰옥수수 맛보러 출동! 드넓게 펼쳐진 옥수수밭, 울산에도 옥수수 농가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찾은 곳은 바로 울주군 웅촌면에 있는 한 옥수수 농가입니다. 아니 그런데 여름 제철을 맞은 옥수수, 한창 수확할 시기인데 다들 어디로 가셨나요?
옛날 옥수수 보니까 옥수수 자루를 보게 되면 윗부분하고 치고 수염 숫자만큼 옥수수 열매 옥수수 알맹이 숫자하고 옥수수 수염 숫자하고 그 작목 반원들을 대상으로 품질 좋은 옥수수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하고 또 생산된 옥수수를 갖다가 맛있게 삶고 또 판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했습니다.
농가 사람들은 근처 비닐하우스 안에서 찾을 수 있었답니다. 진지한 표정으로 설명 듣는 어르신은 물론 젊은 분까지 다 모여 무얼 하시나요?
우리 그 작목반이 넓게 구성이 됐지만은 옥수수 농사가 아주 쉬우면서도 또 최고의 옥수수를 만들라 그러면은 고도의 기술을 요합니다.
쌀농사 위주였던 웅촌은 최근 찰옥수수에 푹 빠졌습니다. 최신 기술을 교육받으며 키우다 보니 옥수수의 원조, 강원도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바로 따가지고 적기에 1분 1초라도 바로 삶아야 됩니다.
더불어 쌀농사에 비해 약 5배의 소득이 있다고 하니까 웅촌 찰옥수수 효자네요.
나무에 있을 때는 옥수수가 당분이 끊어갖고 있는 순간에
굉장히 쏠쏠한 그런 수입원이네요.
그죠? 네.
전분으로 옥수수 가루 녹말로 변해버릴 겁니다.
전에 단독적으로 하는 것보다 교육받고 농사를 지니까 맛도 좋고 품질도 상품 가치도 월등하게 좋습니다. 반응도 좋고.
길쭉길쭉 잘 자라고 있는 웅촌 찰옥수수, 잘 익었나 얼른 만나봐야겠죠? 짜잔! 여러분, 복장까지 쫙 다 갖춰 입었는데요.
이야.
이제 옥수수를 따러 갈 만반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가보시죠. 어머, 아니, 이게 아닌데? 어디로 가지? 저쪽이네요. 가보시죠. 지켜보는 사람도 뛰어가는 뒷모습도 <laughs> 뭐 하나 싶으시죠? 어설픈 저와 달리 옥수수를 능수능란하게 따는 아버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금세 바구니 안은 찰옥수수로 가득 찼는데요.
아버님, 옥수수는 어떻게 따는 거예요?
따는 방법은 열에 따면 됩니다. 밑으로.
밑으로?
요래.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으쌰. 저도 바로 따봤습니다.
그래갖고 예, 저쪽에
네. 아, 이렇게. 와, 싱싱하네요. 자, 옥수수 밭에 왔으니 본격적으로 수확에 동참했는데요. 손에 익으니 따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짜자잔! 옥수수 껍질을 벗고 보니 노란빛의 옥수수 등장! 알알이 속이 정말 가득 차 있죠?
정말 실하네요.
그죠? 여기 웅촌 옥수수가 다른 옥수수보다 훨씬 맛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아, 예. 그 옥수수 재배는 옛날에 조상님들께서 한진 이유가 척박한 땅에 심어가지고 했는데 웅촌 옥수수는 비옥한 땅에 재배하기 때문에 그만큼 맛이 월등하고 또 모양새도 좋고.
네. 따사로운 햇볕 아래 잘 크고 있는 웅촌 찰옥수수. 좋은 땅과 친환경 재배법으로 성공적으로 여름을 맞이했습니다. 사이사이 숨어있는 옥수수를 찾아 수확하다 보니 저 역시도 바구니 가득 옥수수를 담았습니다. 이런 옥수수 사랑받기에 충분하죠? 하모니카처럼 불 수도 있고요.
정말인가요? <laughs>
<laughs> 옥수수 효능 첫 번째,
다이어트의 최고야.
옥수수 효능 두 번째.
노화 방지에 좋아요.
효능 많은 찰옥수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수확을 하다